네, 참참참TV 참파로 보고 계시는 분들 참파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면 먹방을 할 거고요. 제가 브롤을 하면서 힘들었던 걸 라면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라면이 나오고요. 제가 오늘은 땡라면을 먹을 건데 이 땡라면은 좀 맛있습니다. 이번에 땡미로와 함께하는 그런 땡라면이고요. 네, 입으로 저작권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걸로 하면 되겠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거입니다. 바로 라면을 먹으면서 이 브롤스타즈 카드와 브롤스타즈 딱지입니다. 이 딱지는 콜트 딱지인 거 아시죠? 콜트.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앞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대릴 딱지. 뒤에는 대릴 8 헤비웨이트 이렇게 써져 있고 아래 여기 HP 다 떠 있고요. 자, 이번에는 프랭크 딱지. 프랭크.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브롤스타즈 카드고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크로우. 이렇게 있고 이건 니타. 시바니타죠? 이렇게 돼 있고 이번엔 그 토끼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라면 다시 할게요.
보여드릴게요. 땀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제가 가장 잘 쓰는 크롭. 뒤 마지막엔 라면. 진짜. 오늘 잠시 간단한 Q&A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3명으로 된 기념으로. 저는 우선 아택TV 아택님과 같이 초등학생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이는 아택님보다 한 살 어리고요. 실제 나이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택님은 저랑 가족이고요. 네. 친척이에요. 진짜 옆에 이렇게 이런 같이 사는 가족이 아니라 친척 가족이에요. 친척. 저는 제가 브롤스타즈를 시작한 이유는 유튜브를 보면서 시작하게 됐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콜트 물총이 나왔죠? 근데 진짜 콜트 물총 아닌데 콜트 물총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거요. 이렇게 콜트 물총처럼 비슷하게 생겼죠? 뒷면. 네, 이렇게. 네, 다음으로는 제가 나중에 설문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할 가능성이 더 낮아요. 왜냐면은 제가 아직 유튜브 시작 어떻게 잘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래서요. 거의 다 먹었네요. 딱지들은 다시 치우고 나중에 브롤 이 아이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도 다시 라면으로. 발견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 상처, 이것도 Q&A로 하겠습니다. 이 상처는 제가 어렸을 때 다쳐서 뼈가 부러져서 꼬맨 상처예요. 제가 15번째 영상에서는 저 개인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인기는 그냥 간단히 얼굴로 하는 거예요. 근데 되는 분들도 꽤 많아요. 마지막 국물. 네, 그럼 다 먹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책상 한번 깔끔하게 닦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티슈. 더럽죠, 많이? 이쪽부터 네, 뒷정리까지 완벽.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왜 안 꺼져?